4월 12일 전두인 1년을 도 성경 풍독 3장 이스보셋의 앙심을 품은 아브넬이 다윗에게 귀순합니다. 하지만 요압이 아브넬을 살해하고 다윗은 그의 죽음을 애도합니다. 4장에서 5장 5절 이스보셋이 살해당함으로 사울 왕가가 끝이 나고 다윗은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왕이 됩니다. 3월 하 3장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수되 바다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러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엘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 수왕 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학기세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파다리 아비달의 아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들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이오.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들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관하였느냐 하니 아브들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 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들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달에서 부일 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의 세우리라 하신 것이라 하며 이스보셋이 아브네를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 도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부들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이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가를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처 미가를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퍼피 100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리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게 오되 울며 바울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함에 돌아가니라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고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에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2 0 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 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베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부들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이 갔고 다윗과 함께 해부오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냄에 그가 평안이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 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와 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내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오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 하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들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엘의 피로 말미암아 암읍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너네 아들 아브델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요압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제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세가 아브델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엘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배를 띠고 아브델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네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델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 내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 것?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건을 불의한 자식이 앞에 엎드리진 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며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운이라. 석양이묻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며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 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내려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수리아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사무엘하 4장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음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란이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주의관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부에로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부에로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부에로 사람들이 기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를까지 거기에 우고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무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로엘에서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개되었더라. 의외로 사람 리모리 아들 레갑과 바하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일 때쯤에 이스보셋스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하나가 밀을 가지러 온 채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길로 가 해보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헤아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부에로 사람 림모의 아들 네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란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느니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 소식을 전한 가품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아기니 의의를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아기의 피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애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함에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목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5절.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권육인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셨고 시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 1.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2. 유나단의 아들 무비보셋이 전륜바이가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3. 다윗은 예루살렘에서 몇 년을 다스렸나요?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